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컴퓨터 견적을 도와드릴 러브아이티 LiMiT 인사드립니다. 오해를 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본 영상은 이익 하나도 없이 제작되고 있으며 반박시 님말이 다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힘이 많이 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 오천육백 엑스, 오천팔백 엑스 지금 사도 괜찮을까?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아, 혹시 지금 오천육백 엑스, 오천팔백 엑스를 사용 중이시라면 잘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설명은 샵 단어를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최근 오천칠백 엑스라는 친구가 출시됐는데요. 이 오천육백, 라이젠 오천육백도 출시가 됐지만 오천육백 엑스한테 지는데 더 비싸니까 오천육백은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오천육백 엑스, 오천육백 기본 clock도 밀리고 최대 clock도 밀리고 가격은 더 비싸죠. 오천육백은 날려주겠습니다. 오천칠백 엑스랑 오천팔백 엑스랑 제조 공정은, 제조 공정은 칠 나노로 동일합니다. 코어수 팔 코어 동일합니다. thread 십육 thread 동일합니다. 기본 clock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티디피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티디피란 무엇인가? Thermal Design Power라고 해서 컴퓨터 발열을 잡는 것에 필요한 cooling 시스템의 최대 전력입니다. 다시 CPU 설명으로 돌아와서 티디피를 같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티디피가 낮으면 cooling 시스템에 대한 부담이 적어집니다. 티디피가 높으면 cooling 시스템에 대한 부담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오천칠백 엑스의 CPU 쿨러는 저렴한 제품을 써도 됩니다. 그런데 오천팔백 엑스는 조금 비싼 CPU 쿨러를 써야 한다는 거죠. 아, 물론 성능만을 놓고 봤을 때는 오천팔백 엑스가 당연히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출시 직후라 가격이 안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안정화 이후라면, 안정화 이후라면 오천칠백 엑스 이백구십구 달러, 오천팔백 엑스 삼백구십구 달러, 이렇게 오천칠백 엑스는 오천육백 엑스 가격을 따라가야 맞습니다. 그때가 됐을 때 가격 대비 성능으로 보자면 팔 코어 십육 thread, 팔 코어 십육 thread 시스템을 구성하기에 오천칠백 엑스가 가성비 최고가 되겠죠. 지금까지는 오천팔백 엑스를 제대로 쓰려면 좀 비싼 공랭 쿨러나 아니면 이렇게 저렴한 이열 수냉 쿨러를 써야 했죠. 그런데 오천칠백 엑스는 팔라딘 사백과 같은 삼만 원대 공랭 쿨러도 쌉 가능합니다. 가격 안정화가 빠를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등장입니다. 작업 성능은 오천팔백 엑스보다 떨어지지만 게이밍에서는 모든 씨피유를 이겼어요. 그러니까 곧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시장에 나오면 아, 게이밍이요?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가시면 됩니다. 이러면 나머지 씨피유들은 인기가 떨어지고 안 팔리니까 가격이 내려가는 게 필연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게이머분들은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존버를 하시고 저렴하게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시스템을 맞추실 분들은 오천칠백 엑스 존버, 단 작업 성능은 오천팔백 엑스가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이깁니다. 작업용 컴퓨터로 오천구백 엑스, 만 이천구백을 쓰시기에 부담이 되시면 곧 바닥을 찍을 오천팔백 엑스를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예산, 목적에 맞는 시스템으로 가시면 되겠고, 존버를 하시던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